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오늘 또 비가 아침에, 오늘 아침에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에는 못 가고 또 난시로 와서 이렇게 정리해 놓으라고 난시로 와서 좀 잠시 이 몇 카바 올려볼까 합니다. 제가 목이 좀 많이 안 좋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좀 조금 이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시 이 좋아요 엄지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는 제가 왜 지금 난시를 정리하고 있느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목이 자꾸 안 좋아져서 제가 이 영상을 얼마나 올릴 수 있을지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난시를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집에서만 한 100분 정도만, 집에서 100분 정도만 이제 배양을 할 것으로 하고, 이쪽 있는 것은 거의 정리하고 있고 거의 정리가 다 됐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 6종만 한번 경매해 볼까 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잎 단엽인데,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얘는 단엽이고 잎장수는 5잎장, 솜잎장이 조금 더 커야 됩니다. 지금 난초가 이게 작년 초인데 전진입니다. 작년 2022년 전진이고 눈은 이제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형성되고 있고 두 개가 양쪽에서 하나씩 두 개가 형성되고 있네요. 그리고 끄트리를 보시게 되면 끄트리에는 이렇게 산반이 살짝 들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한번 살짝 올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3.0입니다. 3.0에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산반은 살짝 들어있어요. 그리고 소멸됩니다. 얘는 이렇게 들어있고 살짝 산반은 살짝이기 때문에 아주 뭐 이렇게 산반이 많이 들은 것은 아닙니다. 많이 들은 것은 아니고 얘 키는 한 5에서 6cm, 5에서 6cm 정도 되고 옆면 폭은 0.8 정도 되겠습니다. 0.8 이렇게 0.8이고 뿌리는 4가닥. 자, 여기 뿌리는 이렇게 4가닥입니다. 이쪽이 분조한 자리입니다. 분조. 얘를 왜 뗐느냐면 얘가 밑에 쪽에서 밑 붙었다고 그래서 삐꾸리라고 그러는데 완전 삐꾸리는 아니었고 약간 밑따랐습니다. 얘가 밑따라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얘를 제거를 한 겁니다.
제거를 해서 얘는 이렇게 보시면 자, 제거를 해서 뭐 아무 이상은 없는 겁니다. 아무 이상은 없고요. 자, 이렇게 보셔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 눈은 이렇게 붙었고요. 두 개. 얘 출발가는 5만원입니다. 출발가는 5만원이고, 직구가는, 얘는 직구가는 제가 10만원만 해보겠습니다. 10만원. 직구가 10만원. 우리 선생님 출발가는 5만원, 직구가는 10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난초는 단엽은 괜찮습니다. 얘 엄마 촉은 얘보다는 커요. 약 한 7에서 8cm 정도 나옵니다. 엄마 촉은 7에서 8cm. 얘 엄마 촉은 7에서 8cm고, 얘는 작년 촉으로서 제가 배양을 하려고 하다가 자리가 좀 너무 조금 비좁아서 매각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출발가는 5만원, 직구가는 10만원 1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2번. 2번 아주 좋은 한번 꽃을 볼 수 있는 난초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제가 산채에서 얘는 산채에서 제가 배양해냅니다. 근데 이제 꽃 보려고 분갈이를 제대로 안 했는데 뿌리는 이렇게 됐어요. 제가 얘들을 왜 다 쏟았냐면, 전번에 그 소심을 제가 이렇게 포장을 하면서 보니까 뿌리가 안 좋아서 그분한테 제가 그때 4만원인가에 매매를 했습니다. 그때 경매에서. 근데 뿌리가 안 좋다고 문자가 들어와서, 뿌리가 안 좋으면 저는 반품을 받습니다. 저는 반품을 받지 반품 안 받진 않습니다. 뿌리가 안 좋고 배양이 좀 안 된다 하면은 반품 하시면 제가 받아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제가 다 쏟았어요. 오늘은 앞으로도 뿌리를 이제 제가 쏟아서 완벽하게 본 다음에 이렇게 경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3반 중토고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3반 중토로 들어있고, 자, 이렇게 3반 중토로 들어있고, 자, 이렇게 보면 3반 중토요. 끝트리는 좀 이제 이렇게 소멸돼서 이렇게 3반으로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3반. 자, 이렇게 3반으로만 남아 있고, 꽃은 한번 기대해 볼 만한 난초입니다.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작년 촉은 이렇게 이제 좀 작년 촉은 이렇게 무늬 3반 무늬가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까지 쫙 다 들어 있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밑에까지 다 들어 있습니다. 밑에까지 전면 3반으로 이렇게 들어 있는데 녹이 이제 좀 찼지요. 녹이 찼는데 이제 올해 꽃을 다를랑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4초, 네 촉에 이 신화들이 좀 요상하게 달았어요. 분갈이를 안 해줬더니, 얘네들이 분갈이를 안 해줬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밑으로 달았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달았으니까 우리 선생님이 얘를 구매를 하시면 얘를 성장하면 분주를 해야 됩니다. 얘는 밑으로 이렇게 삐꾸리라고 하죠. 삐꾸리로 쳤기 때문에, 이렇게 삐꾸리로 쳤기 때문에 얘네들은 분주를 해서 다시 배양을 하시고 위촉만 다시 신화를 받으시면 됩니다. 얘는 가을에 분주를 해서 받고 다시 또 이쪽 위는 위촉에서는 다시 신화를 받아서 배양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두 촉은 올해 가을에 분주를 하시면 뭐 두 촉수는 뭐 늘어나는 거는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두 촉 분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네 촉, 얘도 출발가는 5만원 하겠습니다. 예, 출발가 5만원에 직구는 8만원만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8만원. 얘는 직구가는 8만원. 이렇게 2번 직구가는 8만원. 아주 감중투라도 아주 이쁘게 녹이 찹니다. 이렇게 이쁘게 찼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소멸이 됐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건 소멸이 됐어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3반 이렇게 들어있다는 겁니다. 소멸됐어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소멸이 됐어요. 이렇게 들었으니까 출발가는 5만원입니다. 예. 네 촉. 현재는 네 촉, 뿌리는 이렇게 건실하고요. 예. 네 촉 출발가 5만원, 직구가는 8만원입니다. 예. 직구가는 8만원. 변은 아주 까락까락합니다. 자요. 자, 이렇게 흔들어도 잎이 늘어지거나 뭐 그렇게 막 축축 늘어지는 잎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색상도 괜찮고 꽃을 한번, 여기서 꽃을 한번 대박 나시기 <laughs> 바랍니다. 예. 네 촉 출발가는 5만원, 직구가는 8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만년청 한번, 만년청도 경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자, 아주 이쁘죠. 예. 이렇게 떨어집니다. 옛날에는 얘들이 좀 몸값이 괜찮았어요. 옛날에는 몸값이 괜찮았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옆에 신화가 받았습니다. 작년에 얘도 1년에 하나씩은 꼭꼭 나옵니다. 예. 1년에 하나씩. 예, 얘도 단엽이기 때문에 많이씩은 안 나와요. 단엽이라 많이씩은 안 나옵니다. 예. 근데 방도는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구매하고 전화를 주시면 제가 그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신화를 붙이는 방도.
그냥 놔두면 신화가 잘 하나, 1년에 하나밖에 안 붙어요. 예? 근데 제가 또 신화 많이 붙이는 방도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만년청에는 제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얘를 또 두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얘는 판매를 하는 겁니다. 얘는 출발가 5만원입니다. 출발가 얘도 5만원. 직구가는 두 촉이니까 직구가는 10만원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10만원, 출발가는 5만원이고요. 직구가는 10만원. 이 잎이 이렇게 허약해 이렇게 산반식으로 들어있어도 절대로 타지를 않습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얘는 1년 돼도 안 타고 2년 돼도 안 탑니다. 얘가 이거 나온 지가 지금 2년 됐어요. 이거 신화 이 입장에 나온 지가 2년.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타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집에다 놓으면 아주 이쁩니다. 관상가치로는 아주 단엽이 이런 단엽 없습니다. <laughs> 단엽은 이런 단엽이 없어요. 출발가는 5만원, 직구가는 10만원. 3번 만년청입니다. 만년청. 제가 발음이 잘 안 들어가네요. 예, 목도 안 좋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4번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예. 자, 4번 뿌리는 이렇게 배양할 만합니다. 그리고 여기 촉에 여기 신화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신화가 한 3cm 정도 되고, 엄마 촉은 약 한 15cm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보여드려야죠. 자, 이렇게 이 끝트리는 이렇게 탔습니다. 자, 이렇게 이 끝트리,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 끝트리 이렇게 탔고, 얘는 출발가 3만원입니다. 예. 출발가 3만원. 얘는 4번. 여기 보시면 4번. 4번은 얘는, 자, 이렇게 뿌리 보시고, 자, 이렇게 보세요. 출발가 3만원, 직구가는 5만원입니다. 직구가는 5만원, 출발가는 3만원. 자, 5번. 자, 5번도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좀 짧아요. 얘는 뿌리가 짧고 이쪽에 눈이 하나 붙었고, 눈이 붙었고 이쪽에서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종자로 괜찮습니다. 이것도 제가 산채해냈는데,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이쪽 산채했는데 이쪽이 생강은 쪽이 이쪽이 무너졌습니다. 이쪽이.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보시고, 이쪽으로 이 저 생강이 무너졌어요. 생강 쪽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무너졌는데 아주 작년 신화 보세요. 아주 변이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종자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난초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엄마 촉은 이렇게 됐는데 아들 촉은 이렇게 됐는데 세력 받으면 아주 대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눈도 여기 붙었고요. 뿌리는 네 가닥이 짧습니다. 얘는 뿌리가 본래 그렇게 많이 길지는 않아요. 얘는 뿌리가 좀 짧은 편입니다. 제가 산채했을 때도 그랬고. 그런데 이쪽이 생강촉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자, 이쪽 생강촉이 무너졌고, 여기에서 엄마 촉은 키가 엄마 촉은 한 12cm, 엄마 촉은 12cm 정도 되고 아들 촉은 약 한 8cm, 이거 아들 촉은 8cm 정도 됩니다. 아들 촉은 8cm. 아주 짱짱하게 아주 단엽같이 올라왔습니다. 자, 보세요. 얘도 제가 산채를 했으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제가 뭐 단엽이라는 <laughs> 소리가 아니고 잎이 변이 좋게 올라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장단엽처럼 이렇게 올라왔다는 겁니다. 자, 뭐 어디 잡아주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지가 선천성으로 이렇게 타고난 애입니다, 얘는. 그리고 신화가 붙었으니까 두 달이면 또 쭉 올라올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배양해 볼 만 합니다. 얘는 5번, 5번도 출발가는 3만원, 출발가는 3만원이고 직구가는 10만원입니다. 직구가 5번, 직구가는 10만원, 출발가는 3만원입니다. 자, 여기를 한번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지금 옆면폭은 좁습니다. 예. 옆면폭은 0.5, 0.5 정도 되겠습니다. 0.5 정도. 제가 재보진 않았는데 좀 조금 작아요. 좁아요, 좁아. 탄력을 받으면 이제 넓어지겠지. 자, 엄마 촉도 그래요. 엄마 촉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0.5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이쪽 아들 촉도, 아들 촉이 조금 발전은 했는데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탄력은 언제 받을지 저도 그건 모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갖다 잘 키우시면 탄력을 잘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모양새는 갖췄습니다. 자, 모양새. 출발가는 3만원, 직구가는 10만원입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직구가는 10만원. 자, 그리고 6번 마지막입니다. 자, 6번 마지막은 태극선. 태극선은 이렇게 두 카바입니다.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두 카바로 이렇게 떨어져 있고, 얘는 촉수가 4초. 촉수가 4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벌브가 하나 있고 4초. 그리고 이쪽에는 2초. 얘가 떨어졌습니다. <laughs> 이 옆에서 떨어진 애입니다. 옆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뿌리는 얘도 건실합니다. 자, 이렇게 뿌리를 잘 보세요. 자, 두 개 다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는 2초, 하나는 세 촉, 신화까지 하면 네 촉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네 촉. 쫑대 하나는 그냥 필요 없는 거고. 자, 이렇게. 자, 그렇게 배양에 자신 있으신 분들만 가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좀 시원찮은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좀 갖다 잘 배양하셔야 되는데 또 죽었다고 하면 제가 그런 소리가 <laughs> 좀 들리면은 좀 조금 안 좋죠. 제가 판매를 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5월 달에는 몇 번 더 판매를 하고 판매를 잠시 중단할 겁니다. 제가 판매를 중단할 거로 봅니다. 제가 앞으로 한 5번 정도만 더 올리고 판매를 중단하고, 제가 목이 안 좋기 때문에 가끔 산에만 가서 영상을 찍어서 가끔 산에만 가서 올리고 판매는 제가 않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5번 정도만 제가 판매를 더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는 판매를 않고 중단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목이 안 좋아서 갑자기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지가 좀 오래됐죠. 근데 이제 병원 측에서 될 수 있으면 말을 많이 하지 말라고 그래서 실방도 안 넣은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방을 제가 계속 했을 텐데, 실방을 제가 그래서 안 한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오늘 마감 시간은 딴 때는 8시까지 했습니다. 예? 8시. 8시까지 했는데 오늘은 6시 땡땡분입니다. 6시. 오후 6시 땡땡분에 마감을 하겠습니다. 예? 오후 6시 땡땡분. 우리 선생님들이 잘 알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